야, 뭐야 이게. 뭐야! 와. 안녕하세요. 배민 미션 하러 나왔습니다. 오늘 미션 2개 들어왔는데 11시부터 14시, 5시부터 8시. 과연 할 수 있을지. 지금 전자 배달 3개월 프로젝트 들어갔어요. 지금 전자 배달 한 지는 한 달 정도 됐고요. 날씨가 풀리면은 비수기라고 하던데 낮에 콜이 있을라나 모르겠네. 아, 쿠팡도 같이 키고. 한 달에 250만원 수입을 찍으려면은 한 25일 일한다는 기준으로 하루에 한 10만원 정도를 찍어야 되는데, 보통 전자배달이 한 달 정도 해보니까 한 10,000원에서 15,000원 사이? 뭐 미션 끼면은 한 2만원 정도까지는 나오던데, 그러면은 최소 하루에 한 6시간은 일을 해야 되거든요. 전체적으로 다 지금 보통보통 뜨고 있어가지고. 배민아, 콜 좀 줘. 공원에 왔어요. 야, 쿠팡만 미션이 들어와요? 가야 되냐 이거. 어? 괜찮은데? 가자. 이미 나왔습니다. 아까 전에 11시부터 2시까지 미션은 그냥 실패했고요.
11시부터 12시까지 콜을 하나도 못 받았어요. 그래서 한 2시간 정도 계속 집에서 쉬면서 콜을 켜놨는데, 와, 콜 안 들어오다가 비 오니까 콜이 하나씩 들어오네요. 5시부터 8시까지 오늘 3만원인데 미션비가 그거 한번 해보려고 나왔습니다. 홍대 가려고요? 아, 마포구가 그래도 콜이 많으니까.
673번 버스입니다.
그리고 이번이 두 번이니까 귀가는.
네. 오늘 제가 택시를 한 2년 정도 했었는데 한 3년 됐나? 2년 됐나? 오늘부로 퇴사를 하려고요. 택시를 지금 한 3년? 3년 정도 했는데, 이게 앉아서 하니까 몸도 안 움직이고 몸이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, 그렇다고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, 물론 잘하시는 분들은 많이 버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을 설렁설렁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, 그래서 오늘부로 퇴사를 하고 전자로 운동도 좀 하면서 생활비는 벌어야 되니까 그렇게 하려고 나왔습니다. 40분 만에 첫 콜이 들어왔는데 거절.
지금 8시 6분인데 콜이 한 6시까지는 안 들어왔다가 6시 반부터 1시간 많이 들어와가지고 미션은 성공했어요. 배민은 안 주네요. 2시간만 6시니까 예, 이거요? 예. 야, 뭐야, 이게. 뭐야! 와. 와. 야, 이제 집에 가야겠다.
뭐 이재명처럼 될 수 있잖아. 나보고 가르치라고 얘들한테. 그게.
수고하세요. 지금 11시인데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. 배터리가 두 칸밖에 안 남아가지고.
11건 했네요, 배민은. 오늘 보면은 실질적으로 1시간은 5시부터 시작을 했는데 1시간은 그냥 가만히 있었고, 본격적으로 콜이 7시부터가 있었어요. 있어가지고 그때부터 좀 한 것 같고, 배달을 밤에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이게 개인적인 성향인지는 모르겠는데 차도 없고 사람도 없고 너무 좋아. 그리고 밤에는 배달을 하는 사람이 없어서 그런지 이게 선택적으로 할 수가 있어요. 배민은 미션을 또 넣어줬는데, 와, 이건 콜을 줘야지 뭐 미션을 하지. 얘네 지금 낚여가지고 남는 것 같아, 사람들.